이 친구들 기억하시나요? 최근 이 친구들과 함께 미국 테마파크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새로운 테마파크 에픽 유니버스도 알차게 즐기고 왔고요. 스릴 넘치는 미국 로컬 파크들도 돌고 왔습니다. 초콜릿 테마파크에서 신기한 체험도 해보고 유령 호텔에서 유령 여사님도 만나고 칠십 주년 축제가 한창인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서 대왕 열쇠 이벤트도 직접 해봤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직접 밥도 해먹고 직접 운전도 하면서 다닌 미국 테마파크 여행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버프입니다. 오늘 저는 어딜 와 있냐면 공간을 빌려서 오늘 특별한 모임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곧 특별한 여행을 떠날 거거든요. 그 여행을 같이 갈 분들을 일로 초대를 했는데 저는 다 아는 분들인데 서로 서로는 또 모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떻게 하다가 이런 여행을 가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도 들려드릴 거고요. 오늘 첫 만남을 하는 날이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왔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안녕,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이노입니다. <laughs>
두 명 왔고 한 명이 지금 지각을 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 일기 함께 갔던 현우.
일기 네, 현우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이노죠, 이노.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네, 이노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또 미스테리한 한 명이 지금 아직 지각을 좀 밥 먹듯이 하시는 분이긴 한데 <laughs> 이분 올 겁니다.
사실상 이게 버프 채널 지분 좀 있지 않나요?
또 길 잃으신 것 같아요.
왔다, 왔다. 지각생 왔다, 지각생.
이거 못 열고 들어와.
오분도 못해.
아, 지각한 주제에 문도 못 열고. 지각했는데 문도 못 여시냐고요. 어?
아니,
정말 요란하다 요란해 지각했으면서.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계좌번호 누르는 줄 알았어.
아니, 비밀번호가 <laughs> 이게 이상해, 이게.
늦으면 항상 장민주지.
유무무한. 할 말이 없네요.
민주님은 워낙 유명하죠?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 저희가 유월 달에 미국을 가거든요. 꽤 길게 갈 거예요. 삼 주를 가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버프 투어를 가서 저랑 인연을 맺었던 분들인데 그중에서 시간이 많으신 분들 <laughs> 삼 주나 뺄 수 있는 분들이 이렇게 모이셨어요.
아니, 예. 아,
또 이렇게는 만난 적이 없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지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어색하지 않아요?
아니요, 어색하지 않습니다. 전혀요.
어?
근데 진짜 영상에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닌데 현우랑 민주는 어색할 수 있는데?
네.
아니 근데 그 영상에서 봐서 그런가 어, 아는 얼굴 같고, 그리고 우리가 또 그동안 또 이제 카톡으로 대화를 많이 했잖아요.
진짜. 맞아요.
그래서 어, 내적 친밀감이 많이 생겼다.
아, 그쵸, 그쵸.
아.
음, 괜찮아. 편해.
<laughs> 아, 보자마자 말도 나버렸어.
<laughs> 아, 보자마자?
아니 아직 나도 되나? 안 되나?
<laughs> 어, 되게 되게 <laughs> 되게 빠르시네. <laughs> 일정입니다. 일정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테마파크가 좋아서 유튜버와 구독자에서 친구가 된 네 명이 가는 어떻게 보면 편한 여행인데, 제가 뭔가 리더 역할인 것 같아서 이번 여행에서는 파워 J 성향을 적극 드러내 보았습니다. 이번 미국 여행은 자동차를 직접 운전해서 테마파크 로드 트립을 떠나보자는 컨셉이었는데요. 직접 운전은 했는데 일부분만 자동차로 다녀서 반쪽짜리 로드 트립이었습니다. 어쨌든 미국 동부 위주로 돌고 올랜도에 들렀다가 애너하임까지 다녀오는 일정이었죠. 미국 동부 쪽은 뉴저지와 허쉬 그리고 리치몬드 이렇게 세 곳을 다녀왔습니다. 무려 십육 박 십팔 일 다섯 개 도시 열 개 테마파크를 다녀오는 일정이었죠. 이제 보니까 셋 다 양이 적지.
응. 한 번에 많이 못 먹어. 아, 다 그렇구나.
내가 아는 셋 다 소식자야.
진짜
내
어.
솔직해.
버프투어에서 진짜 스트레스 받는 인원 중에 한 셋이야.
소식자.
<laughs> 진짜 적게 먹잖아. 인원 진짜 적게 먹어.
진짜?
진- 진짜 별로 안 먹어.
응.
난 소식자까지는 아닌데?
얘는 나눠 먹는 걸 좋아해.
아, 같이 같이 시켜서 나눠 먹자.
혼자 일 인분은 먹지.
아니야, 나눠 먹는 걸 좋아해.
나눠 먹는 거 좋아.
그래서 일 인분을 먹는지 모르겠어.
아.
여러 개를 시켜서 여러 개 나눠 먹는 걸 좋아해.
어, 여러 개를 조금씩 먹는 걸 좋아하지.
어, 난 나눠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어씨.
맞아, 맞아.
<laughs> 현우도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야.
맞아, 한 번에 많이 못 먹어.
근데 나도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나보다 더 적게 먹어, 이 세 명은.
음. 어, 아, 그렇지. 뭐 조금 먹으면 돼. 식비 적게 나오고 좋지 뭐.
욕은 진짜 조심할게. <laughs> 입이 좀 걸어.
무슨 욕을 하는데?
새끼들 막 이런 게 있잖아.
아, 그런 욕 괜찮아. 진짜 그 욕설 편집할 때 욕설 드러내야 되는 건 민주야. <laughs>
<laughs> 의외인데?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제일 기대되는 파크가 어디야?
에픽.
무조건 에픽.
에픽, 에픽.
<laughs> 어느 곳이 제일 기대되는 형 다크 유니버스.
다크 유니버스. 응.
저는 거기 신동사.
거기도 돼.
뭐 있는지 안 봤어요.
나보다
아니,
우리가
그러면은, 그러면 내 영상을 옛날 것도 안 봤다는 거잖아.
<laughs> 단 한 편도.
아니지.
너무 많이 너무
보긴 봤는데 이제 다 잊은 거지.
어.
우리가 막 되게 장거리를 뛰는 거, 거 거의 없다?
한 번, 한 번, 네 시간 딱 그거밖에.
네 시간 정도?
그거 티맵 되나?
구글맵 해야지.
구글맵으로 해야지.
아, 구글맵으로.
티맵. 어. 티맵이라니. 너, 너 운전하면 안 되겠다. 미국에서도 티맵을 켜.
그냥 내비의 총칭인 거지.
아,
어.
아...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했었어야 했구나.
음.
네, 오늘은 사진을 오랜만에 찍어봤는데요. 국제면허증을 만들려고 찍었습니다. 점점 얼굴이 커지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오늘은 국제면허증을 만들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소중한 그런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렸고요. 네, 이걸 들고 이제 미국에 갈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출발하는 날인데요. 오늘 뉴욕으로 갈 예정입니다. 뉴욕부터 시작을 할 건데 어, 이번 여행은 좀 특이하게 우리 앞서 사전 모임했던 친구들과 같이 가지는 않아요. 각자 마일리지 털 거 털고 좀 더 일정을 달리 가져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해서 각자 따로 가서 이제 뉴욕에서 만나거나 혹은 다른 지역에서 만날 예정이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랜만에 그동안 모아놨던 마일리지를 털 수 있는 날이어가지고 운이 좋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오랜만에 비즈니스를 타고 갑니다. 근데 비즈니스는 잘 안 타는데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비즈니스가 딱 잡혀가지고 그것도 이틀 전에 잡았어요. 그래서 비즈니스 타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왔어. 아, 고생했습니다.
현우는 뉴욕에 이틀 전에 먼저 와가지고 뉴욕을 구경하고 있었고, 민주는 나랑 십 분, 이십 분 차이 비행기 타고 왔는데
두 시간, 두 시간 기다렸어.
입국 심사는 한 시간 반? 차이가 났어요. 어쨌든 이렇게 세 명이서 먼저 여행을 할 거고, 지금 <laughs> 서로 지금 구입해온 것 지금 구경하냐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세 명 같이 여행할 거고, 인호는 일주일 뒤에 올랜도에서 만날 예정입니다.
이게 너무 필요해. <laughs>
렌트카를 이제 픽업을 해서 뉴저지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뉴저지에 에어비앤비를 또 예약해놨기 때문에 숙소를 체크인하고 그다음에 내일부터 본격적인 테마파크를 다닐 예정이거든요. 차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원하는 차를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차 고를 생각이 아주 신이 났구만.
나 아니 아니 이게 여기 이 라인에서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아무거나 고르는 게 아니고 이 중에서 고르는 거라고.
이 라인에서 아 기발을 <laughs> 이거 이거 아니에요.
그럼 저거, 그래도 저거. 그래도 저거.
미국에서 렌트를 할 때는 에스유브이를 보통 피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뒤에 그 짐이 보이면 짐을 막
그래?
아 맞아.
훔쳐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미국에서 짐 훔쳐가는 거 보시면은 거의 오 초도 안 걸려요. 유리창 깨고 다 들고 나르거든요.
아, 나
근데 우리가 짐을 차에다 놓고 내릴 일이 없어서 하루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날은 짐을 딴 데 맡기거나 하면 되니까 어떤 걸로 할까? 현우 하고 싶은 걸로 해. 현우가 거의 운전 다 할 거니까 뭐. 운전을 제가 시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운전을 스스로 되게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요, 현우가.
이거 하면은 우리 세, 세 개 나란히 실을 수 있어.
음, 그럼 이걸로 할까? 괜찮아, 마음에 들어? 갑자기 차 보니까 이렇게 얼굴에 혈색이 도네, 이렇게.
지금부터 이 차는 <laughs> 제 차입니다.
<laughs>
<laughs> 와, 햇빛,
와우, 선글라스.
선글라스.
이게 바로 플로리다의 햇빛이다.
플로리다요?
아니야, 아직?
<laughs> 아,
여기는 플로리다가 아니지.
아 여기구나.
아, 맞네. 아, 올랜도 생각했다. <laughs> 여기 올랜도인 줄 알았다.
우리가 어디 가는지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가 어딘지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어딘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뉴욕, 뉴욕.
근데 왜 플로리다라고 해?
플, 플로리다 뉴욕.
아니, 주목적지만 생각했어. 올랜도. 잠깐만.
지금 민주는 뒤에 지금 아주 편안하게 앉아 있어요. 발 내놓고 <laughs> 아주 편한 자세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씨. 아니, 두 시간 넘게 가는데 편하게 가야죠.
음. 편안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나만 신난 거야?
지금 운전 중인 현우는 신이 났어요. 신이 났어.
차가 어, 뻥뻥 뚫렸네.
왜 이렇게 신이 났어?
<laughs>
아니, 어트랙션 운전하는 것 같아, 지금.
<laughs>
너무 재밌다. 어 여기 다리야. 강 건너고 있어 지금. 뭐, 보이냐고.
그 미국 영화에서 보면 살인 나는 그 산장 가는 거 있잖아.
어, 나, 나 지금 그 이야기 하려고 그랬어.
어, 공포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비주얼이야.
<laughs> 어. 암만 살려달라고 소리 질러도 우리 구해줄 사람이 없는 거지.
어, 어, 어.
<laughs>
말, 말, 말.
말을 처음 보냐고.
아니, 아니 좀 둘러봐.
<laughs>
좀 에스티도 미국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야.
어.
진짜 막 되게 어 미드나
영화 세트장 같다.
어?
영화만 나와 나오는 그런 곳이잖아 여기가. 내가 그때
아, 무슨 영화 세트장까지는 아니지.
이게 그런 아이 에이 그 좀
음, 미국 시골 마을 와가지고 별의별 상상을 다. <laughs>
아니, 미국 시골 마을에 처음 왔는데 신기하지.
처음 왔는데 당연하지.
아니, 그러니까 나도 신기한데 그게 그렇게 감탄하는 게 신기하다는 거지. 나는 감탄할 정도는 아니다.
아 맞아, 이게 출력 방식이 다른 거야.
음.
근데 이 나무도 봐라. 미국 나무 두껍고 크잖아. 아, 되게 이국적인 거야.
빽빽해, 막.
나도
응.
이제 놀라고 약간 신기하는데 그게 이렇게 겉으로 안 나오는 거지.
아,
그냥 속으로 막, 어, 이렇게?
그러니까 표현, 표현이 민주나 현우처럼 안 나오는 거지.
어. 그럼 뭐 보고 우아가 돼?
그러니까 테마파크에서만 좀 그런 것 같고.
형 막 통장에 돈 막 몇 억 꽂히면 어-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나오겠지.
감정이 뭔가?
<laughs> 그치. 아무도 아무도 알면 안 되잖아.
뭘 또 감정이 메말라. 나 오늘 드래곤 길들이기 보면서도 울 뻔했다고.
이상한 걸 보면서 보지.
이상한 거?
드래곤 길들이기가 그런 그런 영화인가?
이상, 드래곤 길들이기 보고 이상하다 그랬어, 제가.
아니, 독거노인의 표본이지, 그게.
지금 진짜 민주 말넘심.
드래곤 길들이기 보고서는 울면은 드래곤 길들이기를 그렇게
아니, 그게 아니지. <laughs>
그러면
얘기한다고?
아니, 그렇게 자른다고?
나도 미국에 와서 대도시에는 여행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시골 같은 동네까지 와본 적은 없어가지고 신기하긴 하다.
여기다 이일구.
이일구다. 이 여기다 대면 된다 그랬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게 우리가 머물 집이야. 나 이런 집을 처음 들어가 봐. 우리 올랜도에서 자던 그런 에어비앤비와 다르잖아. 오, 여기가 부엌.
오. 우와.
이케아 냄새 나는데?
오, 부엌. 뒷마당도 있어.
뒷마당. 아,
뒷마당. 이제 우리 방 구경 가보자. 방 구경. 첫 번째 방은 이렇고. 오, 여기는 화장실이구나. 어, 여기 방도 뭐 나쁘지 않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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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톤터치래, 얘는.
여기는 여기, 여기가 제일 큰 방인가 보다.
음, 마스터 룸.
오, 걱정했던 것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가장 안 걸리고 싶은 방.
안 걸리고 싶은 방?
어, 난 있어.
아, 있어?
어, 딱 보자.
거울 봐?
어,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아니, 사방이 거울에서 어떻게 자? <laughs> 아니, 너무 무서워.
아, 왜 이렇게 겁이 많아? <laughs>
이제 잘 때 오빠 옆에 와서 잔다.
그 자고 일어난 내 모습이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어. <laughs> 몰라?
아, 진짜?
도대체 운동을 해서 이 몸을 키우는 거 이렇게
아니, 나는 키운
아니, 이럴 거면서
<laughs> 몸을 몸을
몸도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키운 몸도 아니야.
이제 여기서 막 튀어나온다, 이제.
어, 안 나올 열고 자면 돼. 어.
여기 왜 아기 침대가 있는 줄 알아?
이거 움직이는 거야, 이거.
밤마다 이제 애기 귀신이 우는 거야.
아, 애기가 나. 거울 속에 나보다 애기가 나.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방 정하는 거야. <clears throat> 이긴 사람이 방 먼저 정하는 거.
응.
알겠지? 자, 가위바위보!
어, 어.
아! 민주 무슨 방 할 건데?
나 거울 거울 싫다 했다. 나 거울 싫다 했어.
잠깐만.
그래, 침대 컨디션도 중요해.
그러니까. 아, 똑같다. 매트리스는 똑같다.
아, 아니다. 너 누르는데 내가 봤다 지금. <gasps> 세상 이렇게 좋은 게 없다. 잠 들었다 지금. 잠 들었다.
야, 너 오빠 아니야?
잠 들었다.
<laughs>
여기 미국에서는 그런 거 없는 거 알지? <laughs>
아, 여긴 위, 머리 위에 또 거울이 있구나.
어, 침대 헤드가 거울이야.
그니까
그 거울의 방이네?
거울의 방이야 진짜.
그건 좀 무섭다.
거울의 방. 그래 말했지 무섭다고. 여기는 여기는 그 <clears throat> 곰팡이도 쓸고 벌레도 나오고 나는 여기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여기도 티비 있네. 집이 북향이야. <laughs> 방이 북향이야.
이거 여기는 여기는 함부로 눕고 자는 데가 아니야. 잘 돼서 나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방 정하는데 무슨 영상 분량이 많이 나와.
솔직히 매트리스 다 똑같아. 아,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다.
그러니까
어, 방이 무서울려나? 이 방? 제일 큰 방.
나는 양보 이런 거 없어. 게임인 게임이야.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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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가위바위보. 참 못해.
재미를 위해서는 내가 양보를 하면 안 되겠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현우가 원하던 이 방은 제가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많이 부담스럽네.
뭐, 야, 너 몸만 보면 여기서 네 혼자 뭐 포징 연습하고 있을 것 같아.
그니까, 그니까.
에휴 에휴.
우리 일주일치 치곤 되게 많이 샀다 진짜. 우리는 에어비앤비 왔기 때문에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피자, 냉동 피자, 그리고 치킨, 그리고 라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장민주님이 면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이걸 다 싸가지고 왔대요.
짜잔.
이야, 이걸 다 들고 <laughs> 캐리어 이게 다 들어가?
아니. 그래서 짐을 얼마 못 갖고 왔잖아.
비빔면, 열라면, 김치, 라볶이까지 화면에 거의 무슨 면선생 <laughs> 장민주 이렇게 나와.
이거
광고하듯이 나와. 오늘의 저녁은 피자 그리고 라면입니다. 조합이 이상하긴 한데 딱 간편하게 먹기 좋은 딱 메뉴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먹기로 했습니다.
누가 보면 내가 무슨 전문 보디빌더인 줄 알겠어. 나 그냥 일반인 몸인데 이거 좀 해명해야 돼.
일반인 몸. 이게 일반인 몸이지.
음.
이런 게 일반인이야.
똑같아, 벗겨놓으면.
응.
삿대질도 기분 나빴어. 응? 네가 네 몸 가르칠 수도 있잖아.
어제만 뉴욕에서 스벅을 세, 세 번을 갔거든? 주문할 때 닉네임 불러, 그, 알려줘야 되잖아.
응, 응, 응.
이거 엄청 고민해 항상. 왜냐면 너무 현지인 같은 이름을 하면 영어 실력이 너무 이렇게 딸리는 주제에 현지인 같은 느낌이고, 한국 이름 알려주기에는 아무도 못 알아들으니까 세 군데마다 이름이 다 달랐어.
하나 정해 그냥. 이름 하나 지어달라고 하자.
응.
누구한테?
우리 베프들한테.
현지인한테.
아,
아,
왜냐면 우리 베프님들 중에서 미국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영.
딱 이미지만 봤을 때 현우가 가질 만한 영어, 어울리는 영어 이름.
크리스.
나는 약간 그냥 제이슨 떠올라. 제이슨.
어,
민주는 영어 이름 뭐지?
엠제이.
엠제이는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봐, 나는.
그치, 엠제이.
슈퍼히어로의 여자친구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여주인공 같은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음.
그래서 우리 엠제이 말고 또 어울리는 영어 이름을
음.
오씨.
<laughs> 억지로 <laughs> 지어주세요. 네.
엠제이 안 돼.
음, 엠제이는 안 될 것 같고 다른 걸로.
안 돼.
예전에 한번 여행을 갔었는데 미국에 사는 꼬마 여자애가 있었어요. 그랜드 캐니언의 캠프파이어 하는 곳에 있었는데 거기서 그 여자애가 그 사람들한테 어울리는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는 게 있었어.
음.
근데 갑자기 그 여자애가 나를 보더니 올리버?
어, 진짜.
해가지고 올리버가 됐어. 그래가지고 스벅 가면 올리버를 하지. 이 두 명한테 어울릴만한 영어 이름을 지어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누가 그런 얘기 했었어. 그렇게 너무 예쁜 한국 이름 두고 그런 미국식 이름 지을 필요 없다.
음.
그 말도 일리는 있는데 근데 영어는 약간 좀 세계 공통으로
음.
음.
쓰는 언어다 보니까 있는 게 좋은 것 같긴 해. 약간.
음. 어, 가슴에 흘렀다.
뭐야?
무슨 멘트야? <laughs>
뭐 어떻게 받아줘야 돼 이걸?
배에 안 흘리고 다행히 <laughs> 가슴에 흘렀잖아.
아,
어, 가슴에 묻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가슴에 흘렀다.
아니, 난 뿌듯한 느낌이었는데?
응. 공기 반 소리 반이었어.
축하해 하면 되지.
뭘 축하? 그게 왜 축하할 일이야 그게.
어. 응.
축하할 일이지 배에 안 흘렀으니까.
그래서 내일은 어디 가는 줄 알아?
아까 이야기했는데 뭐지 뭐지?
내일 어디 가?
나 안 가르쳐준다.
내일 어디 가?
어이씨
내일 어디 가? 우리 일정에 이미 내일 어디 가는지 이미 공유를 몇 번을 했어요 진짜.
당장 내일 거는 알아야지.
내일 어디 가는데?
식스플래그스 그레이트 어드벤처.
어이씨 이씨 어이씨 배신자.
맞습니다.
배신자라니. 내일 건 알아야지. 나
내가 아까 가르쳐줬잖아.
어쨌든 내일은 우리가 식스플래그 그레이트 어드벤처를 가는데 영상에는 여러분들 식스플래그 안 나갈 겁니다. 다음 영상은 바로 에픽 유니버스가 나갈 건데요. 여행 순서대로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늦게 올라가게 돼서 에픽 유니버스 많이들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에픽 유니버스 부분을 좀 앞으로 끌어와서 영상에 나갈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식스플래그가 올라갈 거니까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속 봐주시고 또 잊지 않도록 구독까지 해주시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날이었기 때문에 좀 초췌한 모습으로 이제 인사를 드렸지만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laughs> 제가 먼저 선창할 테니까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똑같이.
뭐라고?
아시겠죠? 늘 하는 마지막 인사말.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씨 맞지.
아니, 내가 먼저 하고 너네가 하라고.
아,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
만족.
어?
민주, 민주씨. 아, 또 야구 보고 계시는군요.
지금 시간이 지금.
<laughs> 반겨, 반가워하셔야 돼, 반가워하셔야 돼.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